자, 오늘 게임 시작할 거고요. 어, 게임 제목은 어, The Designer's Curse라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은 암네시아와 페넘브라라는 게임에서 영감을 얻어가지고 만들었대요. 근데 이 게임이 이제 십오 세, 어, hello, 십오 세 아이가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 이 게임이 청소년, 청소년 아이가 만들었습니다. 어, 십오 세 정도 되는 아이가 만든 게임이고, 어, 그리고 출시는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구일날 출시된 게임이고, 평가론을 봤을 때는 매우 긍정적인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제 열다섯 살 치고서는 조금 잘 만들었다라는 평가로 해가지고 매우 긍정적이라는 평가를 넣겠죠. 예. 그리고 나서 별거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게임이 무섭다고 뭐 하는 글은 별로 딱히 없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애, 애들이 만든 건데 제가 무서워하겠습니까? 예, 전혀 무섭지 않죠. 예. 예, 첫 방송부터 <clears throat> 첫 방송부터 어, 더워. 첫 방송부터 예, 공포게임 하게 됐는데, 어, 네, 어, 할게요. 예, 시작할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 공략법이나 이런 거 본 적 없고 그냥 할게요. 이, 이건가? 이거야? 어우씨. 자, 일단 들어갔죠? 쫄면 안 돼. 이런 거에 쫄면은, 어? 앞으로의 공포게임 어떻게 하려고? 그지? 쫄면 안 되지. 어. 여러분들 음악 소리가 크거나 아니면 마이크 소리가 크거나 하면은 바로 알려주세요. 음량 조절 바로 해드릴게요. 어우, 지혜. 아. 음, 일어났죠? 전형적이죠? 아무것도 아니죠. 예, 가죠? 아무것도 아니죠. 아, 이, 보통 이제 공포게임은 열다섯 살의 심리를 알아야 된다고, 이런 거는. 응? 딱 가까이 갔는데 갑자기 누가 꽉 튀어나와서 그걸 쳐다보다던가 그지를 할 수 있다. 그렇다면 딱 가서 빡 가까이 가서 뒤로 돌. 봤죠? 빠른 진행. 시청자가 저 혼자군요. 아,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녹화 방송이라서. <laughs> 녹, 녹화 방송도 한답니다. 생방송이랑 녹화 방송 같이 하기 때문에 어, 시청자가 혼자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없지? 이거 뭐지? 뭐, 안 열려. 왜 안 열립니까 이거?
왜 안 열리지? 어? 아무것도 없는데? <clears throat> 이 침대 밑에 어떻게 들어가지? 뭐야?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이거 마우스를 이렇게 클릭하고서 당겨야 되네. 이렇게 책상에 들어오고. 오우 쉣. 응? 변기가 열렸다. 아니네. 어, 뭐야? 내 비기 줘. 자, 갑니다. <clears throat> 자, 나갑니다. 나갈 거예요. 가, 갑니다. 나갑니다. 아우 씨. 어우 씨. 나가요. 나가요. 나갑니다. 나가요. 갑니다. 나갈 거예요. 가요. 자, 잠깐만. 예, 갈 거예요. 자, 아, 갑니다. 자, 갑니다. 자, 자, 안, 자, 이게, 이렇게, 잠깐, 하면, 이제, 파, 이거 뭐야, 사풀, 사풀, 사풀. 사풀 들어야 돼. 가, 아, 갈 거야. 갈 거야. 안 쫄았다, 씨. 안 쫄았어, 씨. 오케이, 아무 이상, 이상무. 오케이, 쬐끼라. 야, 게임 소리 어때? 게임 소리, 일단 게임 소리 어때? 게임 소리를 말해봐. 게임 소리 어때? 게임 소리 커? 적당해?
게임 소리 너무 큰 거 같지? 그치? 아니야? 저... 됐어? 됐지? 됐지? 상남자 상남자는 상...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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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게임, 야, 상남자야, 씨. 기다려봐. 일 도, 일 도만큼은. 오! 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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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간다. 오케이, 오케이. 찌. 소리 잘 들려? 소리 잘 들리니? 소리 큰데? 최대네? 오케이. 간다. 어? 소리 꺼? 소리 잘 들려? 이야. 오케이. 이상무. 쫀 거 아니야, 쫀 거 아니야. 쫀 거 아니야. 이거 원래 원래 이렇게 해야 되잖아. 분위기 약간 공포감 조성하기. 공포감 조성하기. 미끼, 미끼. 미끼. 미끼 봐. 오. 오. 오케이, 없어. 아무도 없어. 아, 어떻게 들어가? 못 들어가겠어. 아니야. 들어갔어. 아, 진짜 무서워. Check it out! 달, 달리긴 개토. 아! 아! 씨! 아! 아! 나, 나 못 가. 아! 아이씨, 나 못 가. 아니. 아, 씨발, 뭔데? 뭐야? 그림인가? 아이, 씨발, 그림이잖아, 그냥. 갑자기, 갑자기 나오는 거 아니지? 뭔 소리야?
오제, 오제. 족같이 생긴 사람이야? 이거? 전혀 사람같이 생겼어. 이거 뭐지? 어? 너 이거 뭐야? Nice. 오제, 오제. 뭐 없나 이제? 씨벌. 첫 방송부터 욕하게 생겼네. 이런 씨벌. 뭐가? 어? 내 베개! 내 베개! 뭐지? 길 어디였지? 방금 전까지 여기인가? 맞아, 야, 맞아, 씨. 조용히 봐. 너, 너 이거 해봐. 니가 해봐, 씨. 뭐야, 이건? 어? 이게 뭐지? 여기서 암호 같지? 암호. 어? 암호 같지, 암호. 이거를 약간 적어놓자. 어디다가. 이거 적어놓고. 삼, 일, 사, 육, 팔, 구, 사. 됐어, 적어놨어. 무슨 암호 같아요. 아까 베개 어디였지? 왜 안 열려? 아까 잘 열렸잖아. 어, 어, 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아씨. 야, 빨리 공략법 보고 와. 공략법. 공략법. 호구야. 공략법 보고 와. 이거 뭐야? To be 나, 나, down, the, 그, long time. 아니야, 영어 조금 알아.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어. 그러니까 이게 나는 여기서 지냈다. 근데 씨벌 나를 어디로 끌고 가는지 모르겠다. 침실에 있는 사람 한 명 한 명을 끌고 가고 있다. 어? 많은 시간이 지났다. 이 새끼야, 이거 모를 줄 아냐? 근데 베개 어디 갔냐? 어디 있다. 베개야, 안돼. 빼.
이거 길이 어디야? 와, 씨, 여기 올라오면 안 될 것 같아. 무서워, 어떡해. 방금 사람 있었던 것 같은데? 어우, 찌. 아우, 찌. 그자. 아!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올라간다. 간다, 간다. 어, 간다. 오야, 씨, 빨리 무서워. 어우, 씨, 무서워. 뭐야? 더, 또, 이게 뭔 소리냐? The door is key and, and a key is need? Need? 야야야, 씨, 남자아이가 이 새끼야. 어디로 가야 되는데 그럼? 씨발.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The door is 뭐야? 이건가? 열렸다. 어, 안 열려. 어? 방금 열렸는데? 음, 안 열리냐 이거? 뭐지 이거? 어? 이거 아까 그거 아니야? 숫자? 맞지? 이거 숫자 그건가 보다. 잠깐만. 삼, 일, 사, 이, 일, 육, 팔, 구, 삼. 야, 이거 씨, 야, 열다섯 살이 다 똑같지 뭐, 씨, 아유. 야, 이, 아유. 어, 뭔 소리야? 노래가 왜 바뀌었어? 저, 저, 아닌가? 오우, 쟤. 오우, 쟤! Hello, hello! 오우, 씨. 키. 아까 키. 그래. 오케이. 존나 똑똑해. 씨발, 미쳤어. 게임 존나 잘해. 역시. 존나 잘해, 게임. 쓰라 필요, 필요한 거. 어. 족같이 생겼다. 어, 잠깐만. 갑니다. 아, 잠깐만. 잠깐. 아, 나 못 열겠어. 아, 진짜 못 열겠어. 아, 얘들아, 있지? 아, 같이 있지, 니들. 어, 보고 있지? 어? 같이 보고 있지? 빨리 대답해, 빨리 대답해. 아, 열리자, 문. 문 열리다고. 다시, 다, 다, 다. 니들 있지? 있지? 문 연다? 이제 문 연다? 간다? 사, 뭐, 사살. 야, 밝기 조절 없어, 이거? 밝기 조절. 아, 나 못하겠어. 아, 야, 진짜, 야, 장난, 농담이 아니야, 이거. 야, 밝기 조절 없냐, 이거? 밝기 조절 옵션이 뭐야? 이거 옵션이야? 옵션? 오프, 타임. 뭐야, 이게 뭐야? 어? 어, 밝기. 밝기가 어딨어? 밝기가 뭐야? 밝기가 뭐야? 어? 아, 밝기가 뭐야, 이거야? 아닌데, 이거 아닌데? 밝기 없나봐, 이거, 씨. 밝기 없나봐. 아, 할 거야, 할 거라고. 아, 쫄았어, 씨. 야, 못 가겠어. 존나 어두워, 씨발, 미쳤어. 아니, 게임, 씨, 어, 이렇게 깜깜하면 어떻게 가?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이거, 아니, 너무 어두워. 아니, 어두, 아니, 이거, 밝기. 어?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좀 밝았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남자, 남자 이거. 야, 나 살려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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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빨리. 아, 제발. 아, 빨리. 아, 진짜 아니야. 씨발. 아니야, 살려줘. <laughs> 뭐나 봐. 뭐? 아, 소리. 아. 발소리 안 나, 씨. 내 비계. 잘래, 안녕. 아, 씨발, 나 못 가겠어. 한 번에 같은 소리 개소리 마. 조용히 해. 아! 아! 무서워! 아! 어떡해, 나, 씨발, 못하겠어. 아, 못하겠어, 진짜. 아, 못할 것 같아, 나 진짜. 못할 것 같아. 아, 나 못할 것 같아. 아, 나 진짜. 아, 못할 것 같아. 나 지금 이어폰 뺐단 말이야. 아, 못 듣겠어, 씨발. 아, 잠깐. 아니, 진짜 아직도 소리 나? 나 지금 헤드셋, 헤드셋 뺐어. 나 헤드셋 뺐어. 나 지금 헤드셋 뺐거든? 아직도 소리 나? 아직도 소리 나? 아, 나 못 듣겠어. 나 못 듣겠어. 아직도 난다고? 소리 안 나고? 아, 좆됐다. 아, 씨발. 나 못 끼겠어. 아, 진짜. 괴물 소리 나? 난다고? 아, 아, 잠깐만. 진짜 못하겠어. 아, 나 못 끼겠어, 헤드셋. 잠깐만, 나 기다려봐. 아, 잠깐만. 아, 진짜 못하겠어, 얘들아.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 나 이런 쉣! 어, 꼈어. 자, 꼈어. 남자 아니가, 씨발. 들어와, 개새끼야. 야, 들어와. 아, 씨발 새끼야, 이 개새끼. 씨발, 놈아, 안 돼. 오지마, 씨발 새끼야. 개새끼야.
야, 나 못 가겠어. 나 진짜 못 가겠어. 나 진짜 못 가겠어, 얘들아. 나 지금 땀 존나 많이 나. 나 미쳐서 지금 땀 존나 많이 난다고. 야, 진짜 애들 못 가겠다고, 이 씨발 놈들아. 나 욕까지 나오네, 이거. 이 개새끼야. 못 가, 이거. 나 지금. 아이, 좋아. 아, 잠깐만. 씨발 새끼 따라온 거 아니야, 아직도? 여기까지? 아, 어떻게 가야 되는데. 이 개새끼 여기 서 있잖아. 야, 이 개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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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 가겠어. 씨발 새끼 계속 저기 서 있어. 아, 뭔데 저기 못 가는 거 아니야? 못 가는 거 아니야, 원래? 아니, 원래 못 가는 거 아니냐고. 아, 저기 원래 못 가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얘기해봐. 아, 씨발, 어떻게 가냐고, 이 씨발 새끼야. 반대쪽, 아, 그래, 반대쪽으로 가자. 개새끼야, 반대쪽 갈게. 아, 저, 뭐야, 어? 간다, 이 개새끼야. 야, 안 열려. 뭔데, 문. 야, 문 안 열려, 씨발. 야, 길어. 아, 이 개새끼야! 못해, 못해. 아니, 씨발. 와, 씨. 아, 진짜 무서워. 아, 무서워. 아. 야, 계속 봐, 계속, 야, 적응해야 돼, 적응. 적응, 적응. 적응해야 돼, 적응, 적응. 아, 적응 좀 해. 아, 나 적응해야 돼. 계속 쳐다봐. 귀엽네. 맞아? 아!
아, 얘들아, 나 진심 이거 깰 수 있겠냐? 응? 야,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할 수 있어. 아니 이제 이제 안, 안 쫄았어. 아니 안 쫄았어가 아니라 이제 걔는 안 무서워. 근데 방법이 뭐냐고. 야야야 조용. 숨어있다 문 닫으라고? 숨어있잖아 지금. 아니 야 근데 이렇게 한다고 해도 입구가 어디냐고. <clears throat> 입구가 어딘데? 입구가 어디야? 나가는 길 어딘데? 아니 소리가 무슨 히드라. 나가? 지금 나가야 돼? 하지 마. 조용히 해. 간다? 야야야 조용히 해. 남자 남자 김 김근혜. 아니 씨발 이거 어떻게 길이. 지금 나가야 돼? 아니 아니래.
씨벌 새끼. 개새끼 근데 열받게 하네? 아, 아, 나 어딨어? 아씨, 어딨어 이 새끼? 아, 근데 입구가 어디야? 어? 아, 여기서 봐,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어, 미치겠네. 이런 씨발, 이런 씨발 새끼야. 오지 마. 귀엽다, 애기. 어쭈쭈, 응이야. 어이구, 어이구, 잘 건다. 왜 여기까지 왔지? 어, 이거. 뭐야, 씨발! 어떻게 알았어, 개새끼야! 야, 씨발년아! 어, 개, 개족같은 새끼야! 아니, 미친, 씨발! 아니, 어떻게 여기 들어왔냐고, 잠깐만. 길 어디야, 길, 그래서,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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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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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언제까지 뛰어야 돼, 언제까지 뛰어야 돼? 야, 이 족같은 새끼야! 기롱자! 씨발 새끼야! 야, 이 미친 새끼야! 개새끼야! 씨발, 개새끼야! 씨발, 개새끼야! 씨발, 이 새끼야! 야, 나 못하겠어. 아, 아, 졸라 빡쳐. 아, 개새끼야. 어우, 씨발. 야, 공략법 봐. 인터, 인터넷, 인터넷 어딨어, 인터넷. 아, 공략법 봐야겠어. 이거 도저히 <laughs> 안 돼, 안 돼.